지금 팔월은 여러분들께서 어떤 부분들을 좀 준비하셔야 되느냐면은 대북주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오늘 대북주 좀 조정을 많이 받았죠. 그죠? 오늘 지금 대북주 대장. 예, 자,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팔월 이일 월요일입니다. 그죠? 아, 제가 지난주에 팔월 마지막 유튜브를 찍어드리지 못했는데, 에, 오늘 어떻게 좀 힘드신 날이었죠. 그죠? 오늘 이 힘들 수밖에 없는 것이 왜 그러냐면은, 이 시장에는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, 지금 보면은, 그죠? 돈이 지금 보면은, 어, 오늘 얼마가 들어왔냐면은, 어, 코스피 시장에 십조, 코스닥 시장에 구조, 구조 삼천억. 돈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종목들이 움직이겠습니까? 안 움직이죠. 그죠? 거의 전체 이천조 시장에서 돈이 고작 이십조도 안 들어와가지고 움직이니까 그 먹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? 파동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. 파동 길이가. 그래서 오늘 보면은 이 매수 주체가 외인이나 기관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 바이오 종목들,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움직였지만 실질적으로는 먹을 게 없다라는 겁니다. 여기를 오늘 여러분들께서 여기를 어디를 공략했다 하더라도 그렇게 썩 수익 구조가 되기가 뭐 전일에 가지고 있다가 아침에 털었으면은 파동이 크겠지만은 대부분 지금 보면 여기에 있는 종목들 뭐 여러분들 이연제약이다 이런 거 전부 다 물려 있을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럼 이제 금요일날 산 사람 오늘 아침에 먹겠죠. 진원생명 그 마찬가지입니다. 다 물려 있어요. 요, 요런 정도의 수급이지 장중에 어떤 흐름이 나와가지고, 그죠? 어. 수익 구조를 형성해주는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. 예. 그러면 지금 보면은 선수들이 좀 휴가를 떠난 것 같아요. 그죠? 지금 휴가철이잖아요. 그죠? 아마 다음 주쯤 되면은 좀 본격적으로, 어, 움직이지 않겠나 이렇게 보는데, 뭐 그래도 이제 뭐 여러분들께서 뭐 그죠? 반찬값이라 버는 것은 <laughs> 벌어지겠지만은, 어, 일단 지금 팔월은 여러분들께서 어떤 부분들을 좀 준비하셔야 되느냐면은 대북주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오늘 대북주 좀 조정을 많이 받았죠. 그죠? 오늘 지금 대북주 대장은 오늘 동양에스텍이 움직였는데 얘는 이제 그 가스관이죠. 가스관. 그죠? 사실 이 대북주는 어 뭐 개성공단이다, 신원이다, 그죠? 여기 있지 않습니까? 이 개성공단 간 신원이다, 뭐 인디에프다 이런 것들, 그죠? 그리고 이제 푸른기술, 대아티아이, 철도, 그죠? 이런 것들은 그 아직 유엔 제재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이 정부에서 독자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닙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렇지만 지금 보면은 그 식량난 관련해서, 그죠? 어, 지금 보면 오늘 뭐 효성 오엠비라든지, 그죠? 조비라든지, 그죠? 팜스토리라든지, 이 조비, 조비는 시간에 흐름이 좋네요. 그죠? 조비라든지 뭐 이런 애들, 그죠? 남해화학이라든지, 그죠? 음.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어 조금 어 관심을 가지고, 그러면 철도라든지 어 개성공단은 안 되느냐? 걔는 이제 구월 달에 통일부에서 차관급 이상이 방미합니다. 미국을 가, 가기 때문에 그때 뭡니까? 또 그는 기대 심리에 의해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 대북주는 이 대북주가 움직일 때가 있거든요. 지금 이 대북주는 이제 대선, 그죠? 이제 앞으로 이제 구월 달, 시월 달 되면 각 당, 여당이나 그죠? 야당에서 대권 주자를 선출해 냅니다. 그러면 그 대권 주자들의 어떤 정책주가 될 수도, 될 수가 있습니다. 이 정부에서 나오는 여권의 어떤 대권 주자는 반드시 이 대북 관련한, 그죠? 이런 정책, 북한과의 어떤 정책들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어떤 단발성보다는, 그죠? 어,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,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걸 뭐 당장 뭐 통일을 합니다 이런 게 아니고요. 이 통일을 하려면 숙제가 많죠. 독일과 동독과 서독이 통일할 때 그 경제의 그 규모의 어떤 차이가 한 세 배 정도 났는데도 엄청난 통일세를 물었습니다. 십 년, 이십 년, 그죠? 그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떠냐면은 북한과 우리의 경제의 어떤 사이즈 규모는 한 사십 대 일 정도 됩니다. 그러면은 일단 어느 라인까지를 좀 맞춰야 되기 때문에, 그죠? 이 요즘 뭐 못 먹고 사는 사람이 어딨나, 그죠? 그러니까 이제 일단 먹는, 어, 이 그 식량난, 그죠? 이런 부분들이 일단 뭐 북한에서는, 그죠?
해결해야 될 그런 부분일 수가 있기 때문에, 그죠? 어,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제 가시화되고 있는데, 저는 이제 이 앞으로 이제 이 식량난이라는 거는 우리도 겪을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온난화라든지 코로나라든지, 그죠? 이제 이 그, 어, 재배하는 농경지가 계속 축소되고 있고, 지금 이 농경지에서 지금 보면은, 어, 뭡니까, 그 동물들의 어떤 사료 이런 것들을 많이 재배하기 때문에 그 토지가 변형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 전체적으로 이 친환경, 그죠? 환경 부분에 있어서 환경론자들은, 어, 이 앞으로의 어떤 식량난에 대해서, 어, 상당히 촉각을 좀 곤두세우고 있고, 어, 좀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대북주들을 좀 여러분들께서 좀 관심 있게 보면서, 여기서 보면은 팜스토리 같은 이런 애들은, 그죠? 여러분들이 막 단기적으로 뭐 오일선이 깨졌다고 도망가고 막 이런 게 아니고요. 그림이 요런 식으로 그리, 그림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. 요런 식으로도. 예, 꾸불꾸불 이래 따라서, 그죠? 이렇게 가다 보면은 팔월, 구월, 그죠? 이렇게 조금 여러분들께서 조금 관심 있게 이렇게 보면은 단기적으로 막 상한가를 뻥뻥 치고 이게 아니고 어느덧, 그죠? 어느덧, 어? 제가 벌써 저기 가 있어? 이렇게, 그죠? 지금 여러분들 뭐 매수하신 가격이 육백 원, 칠백 원 뭐 이렇잖아, 그죠? 그 백 원 뛰게 하려고 물량을 엄청 사가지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하지 말고 적당한 물량을 딱 들고, 그죠? 어, 자기가 베팅한 그 적당한 물량 선에서, 어, 조금 뭐, 어, 하반기, 그죠? 뭐 저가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승부를 볼 수 있는, 그죠? 그런 어떤 흐름들도 한번 생각해 보셔도 나쁘지는 않다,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, 내일은 지금 보면은 제가 여기서도 이제 에코플라스틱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지금 보면은 내일 만약에 강하게 이렇게 붙게 되면은, 그죠? 뭐 좀 공격적인 어떤 이런 트레이딩도 한번 가능하거든요. 지금 시간에 상치고 밀리고 오늘 또 밀리고 뭐 시간에 오르고 있지만은 시간에 막 급하게 이렇게 매수하실 필요는 없고, 내일, 어, 이 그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, 어, 뭡니까, 조건이 갖춰지는 그럴 때 여러분들께서, 그죠? 어, 과감히 이 베팅하는, 그러면 나는 이런 부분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어떻습니까? 음. 저를 찾아서 오시면은 뭐 제가 내일, 그죠? 트레이딩 할 때 지금 여기 사십시오, 뭐 여기 파십시오, 그죠? 충분히 가능하겠죠, 그죠? 음. 자, 그래서 오늘, 어, 여러분들에게, 에, 이 그 대북주에 대해서, 그죠? 대북주 많습니다. 뭐 효성 오엠비, 그죠? 조비, 남해화학, 아시아종묘, 경농 이런 것들은 돌아가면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조비가 대장이지만 효성 오엠비가 대장이 바뀔 수가 있고, 아시아 종묘가 바뀔 수가 있고, 경농이 바뀔 수가 있고, 지금 보면은 뭐 일신석재라든지 아난티라든지 신원 이런 애들 보면 대아티아이, 푸른기술, 이 조아제약도 지금 보면은 대북주에 지금 포함이 돼 있거든요.
이런, 이런, 이런 종목들을, 그죠? 여러분들께서, 그죠? 좀 관심 있게 보셔라. 이런 것들은 시장이 좀 하락하거나, 그죠? 요럴 때, 그죠? 어, 그런 전략으로 펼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런 것들은 기술적인 어떤 흐름들을 잘 봐야 되고, 돌아가는 시스템, 그죠? 환경, 어떤 얘기가 나오나, 이런 것들을 잘 접목시켜서 해야지 무조건 그냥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. 아시겠죠? 그죠? 그래서 한번 어, 차분하게 해보시면은.